목포대학교 사회복지학과 최수진 순장입니다. 목포대학교는 지방에 있는 작은 규모의 대학입니다. 아마 목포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저도 대학에 입학했을 때 학교가 그리 마음에 안 들었고 많은 신입생들도 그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CCC 생활을 하며 나의 가치관은 점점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하는 것이 믿음의 표현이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캠퍼스를 위해 기도하면서도 학교를 자랑스러워하지 않고 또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진실된 기도가 아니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방대학생들이 가지고 있는 패배감이나 학교에 대한 열등감을 감사 축복으로 바꿀 수 있게 되었고 그 열정과 사랑을 품게 되었습니다. 캠퍼스를 향한 기도는 학교를 변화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자발적으로 청소하는 학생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출범식들마다 돼지머리 올려놓고 고사를 지내는 광경도 많이 줄었습니다. 더욱 감사한 것은 학교를 들어서면 큰 돌판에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는 성경 말씀이 새겨져 있습니다. 등교할 때마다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캠퍼스를 자유케 하실 것에 감격하곤 합니다. 저는 연단 서기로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는 153명의 신입생이 채워지길 기도했습니다. 기도는 또 응답되었습니다. 6월 11일 153번째 신입회원이 회원카드에 이름을 적었습니다. 종강 모임 때는 153번째 순원이의 주인공이 참석해 모두의 박수갈채를 받는 축제가 벌어졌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목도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처음에 임요군으로 임명받기 전 사역에 대한 부담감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간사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사용하셨던 나귀 새끼, 그 나귀 새끼를 주께서 쓰시겠다는 말 한마디에 아무 말 없이 내어주었던 주인을 생각해 보아라. 주께서 캠퍼스의 영적 운동력을 일으키기 위하여 수진이 너를 쓰시겠다 한다. 주께서 쓰시겠다는 그 말씀에 나는 아무런 말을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부족한 나를 쓰시겠다 하는데 그저 잠잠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처음에 순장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답답하게 나를 짓누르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영혼에 대한 사랑과 갈급함이 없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의무감에서 순원과 만나게 되었고 그래서인지 순장 첫해 연계된 3명의 순원들이 1년도 못 되어 다 떨어져 나갔습니다. 나의 부족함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쌓여있을 때 정아라는 딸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정아는 순장에 대한 불신과 마음의 벽을 가지고 있었고 CCC 탈퇴를 생각하고 있었던 터라 다가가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저에게 용기를 주셨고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순원의 순수한 마음을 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싶지만 죄 속에서 허우적대는 모습을 보며 나도 모르게 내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상처를 씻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회복해 달라고 얼마나 간절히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영혼에 대한 사랑과 열정이 회복되기 시작했고 우리의 순모임은 성령의 자유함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3학년 때 만난 이내는 교회를 다닌 지는 오래되었지만 거의 초신자와 같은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말씀에 대해 알아가려 하고 기도하며 변화되려는 모습에 한 영혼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세 딸을 키우는 소순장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를 만날 때마다 딸을 위해 기도를 부탁하는 마음이 대견하기만 합니다. 순장이라는 삶이란 게 한없이 주는 것이고 자존심을 꺾는 것이고 나의 성질을 죽이는 것이고 온전히 나를 희생하는 손해보는 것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주 안에서 헛된 수고가 아니라는 것을. 요즘은 영혼 사랑하는 것에 대한 생각을 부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상명령 성취를 돕는 일에 헌신하기를 기도하며 자비량을 준비하고 있고 간사에 대한 소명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당시 누구도 알아주지 않았던 갈릴리 같은 작은 어촌에서 지상명령에 사로잡힌 주님의 12제자가 나왔던 것처럼 지방의 작은 대학이지만 영혼 사랑하는 헌신과 열정과 낙타 무릎 같은 기도를 통해 영적 부흥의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이 파도가 더욱 커져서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캠퍼스를 덮는 환상을 봅니다. 샬롬, 진정한 제자가 되고 싶습니다.